안녕하세요. 한나의옷방입니다. 오늘은 셔츠형 벨트 원피스 네 번째 시간으로 요크 다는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판 요크 한 장 요크와 뒷판에 두 장 요크 연결해서 몸판을 완성하는 것을 하겠습니다. 먼저는 뒷판부터 먼저 연결해 볼게요. 뒷판은 요크가 두 장이라고 했죠. 두 장 중에 한 장을 먼저 달 텐데요. 그러기 전에 밑에 판에 우리가 주름을 잡으려고 했던 부분 있죠. 요 위에 요크에 붙을 주름 부분에 샤링부터 먼저 잡아야겠죠. 4번 땀으로 해서 완성선의 양쪽으로 0.5씩 가서 두 줄로 샤링을 잡습니다. 이렇게 파란 선에서 아래 위로 0.5, 0.5씩 해서 1cm 간격으로 4번 땀으로 박았어요. 요거를 이제 두 줄을 같이 잡아당깁니다. 이렇게 해서 요크 하나를 먼저 붙여주세요. 요크를 붙이실 때는 저는 어떻게 하냐면 항상 이쪽 샤링이 잡힌 쪽을 위로 오게 이렇게 박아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샤링이 분배가 적절치 않을 때 제가 이렇게 손으로 만져가면서 박을 수 있기 때문에 샤링 부분이 위로 올라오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다 박아봤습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박아진 거냐, 요렇게 해서 다 박아 놓고 밑에 샤링 잡았던 선이 밖으로 나오는 것은 뺐습니다. 요렇게 된 상태에서 한 장을 여기다 더 붙여 주시는데요. 이 나머지 한 장은 요렇게 주름이 가여 있는 요런 상태로 거기다 똑같이 이렇게 얹어 주세요. 그러면 앞뒤로 요크가 있겠죠. 요 상태에서 아까 박았던 선이 위로 오게 해서 똑같이 지금 박은 그 자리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핀을 꽂고 그냥 일자로 박아주시면 돼요. 딱 그 자리, 아까 박았던 그 선에 똑같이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박으셨죠? 이제 시접 정리를 해야죠. 시접은 0.5cm 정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0.5cm 정도만 남기고 잘라주시면 돼요. 많이 남기시면 두둑해지니까 별로 안 예쁘거든요.
이렇게 해서 싹 잘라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두 장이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두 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 요거 어깨는 이제 앞판하고 또 연결해야 되니까 그건 앞판과 연결할 때 다시 설명을 해 드리고요. 그 다음 이제 앞판을 먼저 해야 되겠죠. 앞판은 제가 미리 앞에 단추 단작 쪽에 심지를 요렇게 붙여 왔습니다. 아예 이렇게 딱 붙여서 접어서 데려 버렸어요. 여기가 이제 완성선이죠. 여기가 완성선이고 완성선 바깥쪽으로 시접 쪽으로 붙여서 접고 접어서 데렸습니다. 그러니까 다림질을 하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쪽이 위죠. 그리고 위에 요크가 또 달려야 되겠죠. 이 요크에 달린 부분도 제가 요만큼 심지를 앞에 부분 이렇게 심지를 붙여서 아예 데려 버렸습니다. 그럼 이제 얘네 둘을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연결할 때 다른 건 필요 없고요. 우리 맨 처음에 주름 분량에 그 주름 분량을 이렇게 체크해 놨던 것을 이렇게 주름을 서로 연결해서 핀으로 꽂아 주세요. 이쪽 두 개가 있죠. 두 개가 있는 거를 이렇게 핀으로 꽂아서 연결해 주시고, 이렇게 된 상태로 이 요크와 얘의 길이가 맞나를 먼저 확인을 해 주세요. 박기 전에. 제가 보니까 지금 센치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두 개를 연결해서 박으시는데 얘네들을 이렇게 꺾어서 이게 이제 사이즈가 맞다 하고 확인이 된 후에는 이렇게 해서 한번 여기를 주름을 한번 눌러 박아 주시는 것도 좋아요. 저는 이렇게 앞쪽으로 누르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앞쪽이 이쪽 단추 쪽이에요. 주름이 앞으로 꺾고 오게 하려고 그러는데, 만일 나는 이렇게 옆으로 이쪽으로 가고 싶다 그러시면 이쪽으로 꺾으시면 돼요. 반대로. 그러니까 저는 반대로 이렇게 앞쪽으로 꺾일 거거든요. 그렇게 맞춰서 이 주름을 일단 한번 시침으로 대충 박아 놓으시고 시작하시는 게 편합니다. 약간 시접 쪽으로 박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일단 시침을 했죠. 시침을 한 상태로 이제 여기다가 앞 요크를 이렇게 붙이십니다. 단작 쪽은 단작 쪽끼리 해서 이렇게 해서 앞부분도 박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렇게 되겠죠. 여기 이제 위로 시접이 위로 올라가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위로 올라가고, 얘는 이제 다림질로 이렇게 쓱 눌러줄 겁니다. 살짝만 이렇게 눌러주면 그냥 납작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도 나중에 오버로크를 친 다음에 여기를 할 건데, 여기 오버로크 치는 것도 여기에가 두껍게 안 되도록 하는 방법을 이따가 가르쳐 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해서 자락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엎어서 얘를 같이 박습니다. 요 끝부분을 잘 맞춰주세요. 먼저 다림질을 했기 때문에 요 끝부분 시작하는 부분을 서로 잘 포인트가 맞게 해서 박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거기가 어긋나면 전체적으로 다림질한 게 다시 처음부터 다 다려야 되니까 내가 잘 했나 이렇게 겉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박으시는 게 좋아요. 얘도 이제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살짝 이렇게 자리를 잡고 얘를 손톱으로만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요것도 딱 맞게 됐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요걸 이렇게 말아 박을 거니까 여기에 말아 박을 때 설명을 지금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얘가 요렇게 요렇게 말아 박으면 여기 오버로크 친 게 이쪽 위로 오겠죠. 그럼 이쪽이 두둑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밖에서 보이는 데까지를 요렇게 놓고 이거에 감싸서 안 보이는 그 중간에를 가위밥을 탁 넣으세요. 거의 끝까지. 여기는 갈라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따가 오버로크 치실 때는 그냥 이렇게 놓은 채로 여기서부터 오버로크를 짧게 쳐서 얘는 무시해 버리세요. 그러면 여기가 갈름솔이 되겠죠. 이렇게 가름솔이 되면서 없어지고 없어지고 이렇게 되지만 속에서는 가름솔을 해줬기 때문에 두께가 서로 분산이 됐고요. 여기서는 오버로크가 여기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딱 접어서 이렇게 박아버리기 때문에 안에를 잘라든지 어째든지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버로크를 치셔야 여기가 가볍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가 두둑해지면 단추하기도 나쁘고 안 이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따가 오버로크를 칠 거고요. 이제 이렇게 된 상태에서 또 한 가지 뭘 하실 거냐면 이 옷이 밑단이 이렇게 둥글죠. 10cm의 폭으로 둥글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통 우리가 파는 셔츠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판으로 박을 수가 없어요. 끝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약간 V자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때는 옆선을 박아주기 전에 먼저 밑단 처리를 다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밑단 처리를 다 해주시려면 또 뭘 해야 되냐면 앞섭을 다 박아놓고 밑단 처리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오버로크를 여기 쳐야 되니까 너무 많은 데까지 박지 마시고 밑에서부터 어느 정도만 조금 박아주세요. 그리고 실을 끊고 다시 나중에 연결해서 한 번에 다시 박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밑단만 할 수 있게. 여기서 굳이 따다닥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따가 또 박을 거니까. 이렇게 하나를 했죠. 나머지 하나도 밑단 쪽에 조금만 먼저 박아줄게요. 이렇게 박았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 우리가 재단을 잘 한다고는 했으나 주머니를 앞판에다 달았죠. 다는 과정 중에 조금 늘어나거나 조금 부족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옆선이 뒷판과 앞판의 옆선이 잘 맞고 있는지 길이가 적당히 서로 딱 맞는지를 한번 확인하시고 밑단을 해주셔야 돼요. 이쪽은 맞는 것 같네요. 반대편은 반대편은 살짝 차이가 나요. 그럴 때는 잘 표시를 하셔서 여기에 맞춰서 하려면 요 정도는 없애야 되겠구나 생각하시면 그거에 맞춰서 라운드를 다시 한번 잘 굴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뒷판 하나, 앞판 두 개를 먼저 밑단을 먼저 박아주세요. 한번 체크를 하시고, 우리가 1.5cm의 폭으로 밑에를 남겼죠. 더 가늘게 박아주셔도 되긴 하는데 1.5cm 정도 되면 그냥 웬만해요. 이렇게 접어 접어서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걸 넓게 잡으시면 라운드 돌아가는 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넓게 잡지 마시고 단 높이를 작게 잡아서 꺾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단을 하나 박았습니다. 단이 울렁울렁 하죠? 이 울렁울렁 하는 거는 이따 스팀으로 눌러주시면 제자리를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잘못 박은 거 아닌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하나 했고요. 또 여기서 하나 밑단을 해주시기 전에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앞판이 두 개 있잖아요. 앞판이 두 개 있는 거에서 우리가 요크에서부터 내려오는 선이 있죠. 요크에서부터 내려오는 선, 물론 아까 잘 그렸다 치더라도 이렇게 해서 내려오는 선이 좌우의 길이가 잘 맞는지를 확인 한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심지를 붙이면서 조금 달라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고 아, 좌우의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 여기다가 딱 똑같이 표시를 하나 이렇게 해주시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나중에 혹시 끝단이 밑단이 서로 이렇게 딱 맞아야 되는데 이렇게 안 맞고 이렇게 된다던가 이렇게 된다던가 하는 일이 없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앞판 두 개는 끝났습니다. 그 다음 뒷판을 하셔야죠. 이렇게 해서 앞뒷판에 다 밑단까지 다 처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깨선, 앞판과 뒷판에 연결하는 어깨선을 박을 텐데요. 어깨선 중에 우리 두 장 있죠. 이 두 장 중에 안에 거 말고 원래 밖에 거, 원래 바깥에 있는 그 요크 달았던 그 요크 선에다가 먼저 앞판 하나를 달아줍니다. 이게 겉이에요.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해서 한 장을 붙여주세요. 한 장을 먼저 박아줍니다. 이렇게 박으셨어요. 이렇게 앞뒷장이 되게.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돼야 되는지 그 잘 설명을 요번에 들으셔야 돼요. 이제 얘가 이렇게 됐죠. 그럼 얘가 안판이 이렇게 와서 얘를 이렇게 싸줘야 되겠죠. 요런 식으로 이렇게 싸줘야 요 얘도 시접이 안으로 다 쏙 들어가고 어깨 시접도 안으로 쏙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박아야 되느냐, 이렇게 밖에서 얘를 그냥 눌러 박느냐, 그게 아니고요. 지금 목에 연결을 안 했기 때문에 목은 뚫려 있잖아요. 이 뚫린 쪽으로 해서 이렇게 접어놓은 상태로 여러분들이 손을 집어넣어서 얘네들을 시접을 한꺼번에 이렇게 손으로 잡으세요. 몽땅 다. 그 다음에 요로 휙 잡아서 뒤집으시면 이렇게 이렇게 털어서 잡아 당기시면 이 어깨와 이 어깨가 이렇게 만나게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지금 요크가 있죠. 시접을 뒤로 넣으시고요. 그 다음 얘가 이 시접을 이렇게 덮어줄 거잖아요. 요렇게. 그때 이 목으로 손을 집어넣으셔서 이 시접 몽땅을 한꺼번에 손으로 잡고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 속으로 말려 들어간 것까지 다 이렇게 끌어내세요. 그래서 요렇게 잡으면 어깨가 요렇게 두 장이 나와요. 이때 아까처럼 먼저 박은 선을 위로 오게 해서 핀을 다시 꽂으세요. 요렇게 위로 오게 요렇게 꽂으시는데, 이때 저는 뒤는 제가 뒤 요크는 나중에 싹 데린 다음에 한번 눌러박기를 해줄 텐데 어깨에서는 눌러박기를 안 해줄 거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안감이 땡길 우려가 있기 때문에 땡기면 겉에서 표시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이때는 제가 원래 박았던 선, 여기 어깨를 보시면요, 너무 실색깔이 똑같아서 잘 안 보이죠? 박았던 선에서 시접적으로 한 0.2 정도만 이렇게 바깥으로 박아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0.12 정도만 시접 쪽으로 조금만 옆으로 가서 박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선에 박아도 되지만 혹시 나중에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위로 이렇게 박았습니다. 박은 것에 시접을 또 0.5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앞판을 휙 잡아당겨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박혔죠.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겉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안도 동일하게 박혔죠. 안도 동일하게 박혔지만 얘가 여기 안은 아까 0.12 정도만 올렸기 때문에 안에서 여기 더 처음에 박은 저 스티치가 보여요. 살짝. 근데 이건 상관없어요. 왜냐면 여기서 잘 눌러 박고 대림질을 할 때 약간 이렇게 돼도 되고 약간 이렇게 올라가도 되고 이렇게 뒤로 제껴져도 되고 그건 상관없어요. 이건 안쪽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주시면 아주 훌륭하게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나중에 싹 다린 다음에 여기다 끝선 스티치를 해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뒤는 그렇게 하시고 나머지 또 반대쪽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때 이게 똑같다고 어느 쪽에 붙여야 될지 또 헷갈리지 마시고 겉면에 얘도 겉, 얘도 겉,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해서 박으셔야 돼요. 이렇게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해서 먼저 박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한 번은 박았죠. 그 다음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박았던 것처럼 얘도 이렇게 놓고 이렇게 뒤로 시접을 보내고 얘를 쪽으로 이렇게 들어갔다 생각하고 이렇게 접어 보세요. 요게 이제 완성된 모습이겠죠. 요 상태로 이렇게 접은 상태로 이 목이 뚫려 있으니까 목에다가 손을 집어넣고 모든 시접을 한 번에 딱 잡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휙 뒤집으세요.
이거를 여러 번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헷갈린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그거를 잡아서 뒤집는다, 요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이 완성된 모습처럼 이렇게 접어놓고 손을 집어넣어서 잡아서 뒤집는다. 0.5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 얘를 획 잡아 당겨서 빼버리면 이제 이게 안쪽이에요. 어깨가 끝났죠. 이쪽 어깨도 이렇게 끝났죠. 양쪽 어깨가 다 끝났죠. 여기는 이따 좀 이따 오버로크 칠 거고요. 그 다음 어디를 해주시냐면 오버로크 치기 전에 오버로크 쳐야 될 곳을 이 옆선만 박아주시고 오버로크를 칠 건데요. 옆선은 여러분들이 저 밑에 우리 아까 라운드로 굴려서 박았죠. 밑단 요 끝이 어긋나지 않도록 요 끝을 잘 맞춰서 먼저 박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끝이 딱 맞도록 핀을 꽂아서 박아주시면 됩니다. 한 줄로 쭉 양쪽을 다 핀을 찔러주세요. 핀은 다 꽂았습니다. 옆선을 박을 때는요, 항상 제가 주머니 때문에 턱이 생긴다고 말씀드렸죠. 주머니 입구 때문에 턱이 생겨서 노루발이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자꾸 뚝 떨어져서 이쪽으로 자꾸 와요. 그러니까 아니면 잘못해서 잘 박으려고 하다가 주머니 입구를 박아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는 외노루발을 사용하시는 것이 편합니다. 이렇게 해서 옆선까지 다 박아줬습니다. 이제 해야 될 일은 오버로크를 딱 치고 다림질을 한 후에 앞단작을 말아박는 것을 하면 됩니다. 이것도 아까 마찬가지로 아래쪽을 이렇게 잘라주고 이를 갈름솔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오버로크를 쳐서 싹 다림질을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버로크를 싹 해가지고 오고요. 밑단도 싹 데렸습니다. 대림질을 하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납작해졌잖아요. 이때 대림질의 테크닉이 또 뭐냐면, 여러분들이 대림질을 할 때 이렇게 스프레이를 뿌리거나 아니면 스팀을 하셔도 이렇게 밀단 말이에요. 다리미를 이렇게 밀면서 다리면 울렁울렁한 걸 죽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스프레이를 뿌려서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기시면 얘네들이 원단의 실이 늘어졌던 실이 자기 자리를 찾아가려고 애를 씁니다. 걔네들이 원리예요. 톡톡톡 어느 정도 잡아 놓으시고 다림질을 밀지 마시고 위에서 찍어 누르듯이 다림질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얘네들이 울렁했던 것들이 모여지는데 이렇게 밀어지면 걔네들이 다시 울렁거려요. 다림질의 테크닉이 옷을 죽이고 살리는데 굉장한 힘을 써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다림질을 잘 하셔야 돼요. 지금 요렇게 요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를 갈라서 앞부분에 이렇게 싹 데렸어요. 그래서 오버로크를 쳤고요. 여기도 한번 스티치를 한번 줄 거예요. 가늘게 끝선 스티치. 그 다음 등 요크에도 밑에 스티치를 한번 줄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앞단작을 쫙 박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크부터 먼저 앞에서 뒤로 그래서 쭉 박아 볼게요. 한 줄로. 이렇게 해서 다 요크를 박았습니다. 그 다음 앞단작을 아까 박다 만 거 있죠? 밑단을 하느라고 그거 계속 연결해서 박아 줄게요. 끝까지. 이렇게 해서 앞단작도 다 연결해서 박았습니다. 그 다음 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 아까 이제 오버로크를 다 옆선을 뒤편으로 이렇게 넘어가도록 쳤는데요. 오버로크 끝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죠. 얘네들을 일단 이렇게 잡아서 한번 잡아주세요. 잡아서 이렇게 모양을 이쁘게 잡으실 필요는 없고 풀리지 않게 안으로 딱 말아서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시접에다가 일단 한번 박아주세요. 그럼 얘가 일단 이제 덜렁거리는 건 없어요. 그 다음 요렇게 요 뒤로 넘어가게 한 채로 끄트머리에서 조금만 이렇게 따다다닥 왔다 갔다 해주시면 거기가 솔기가 아예 등판에 뒷판으로 딱 붙으면서 흔들리지 않거든요. 0.56 정도 되게 이렇게만 조금만 왔다 갔다 해서 이렇게 박아주시면 얘는 고정이 돼서 끝났어요. 그러면 오버로크도 풀리지 않고 단단하게 잡아졌거든요. 반대편도 시접을 뒤로 넘겨서 조금만 0.5 정도만 왔다 갔다 해주시면, 그럼 이렇게 해서 몸판은 완성이 다 됐어요. 이제 요거 싹 정리해 놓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 할 것이 뭐냐면 카라를 달 거거든요. 요 위에 카라 다는 거하고 벨트하고 벨트 고리, 그걸 다음 시간에 하고, 마지막 시간에는 소매 다는 것을 하고 끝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바느질 하시느라고 애쓰셨고요. 빨리 정리해서 그 다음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